안녕하세요. 자유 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오늘은 금요 리포트 열다섯 번째, 살살 녹아내리는 계좌, 조정장을 이기는 투자 전략, 불났어 불났어 내 계좌 파란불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월 말을 지나서 삼월 초에도 조정 장세가 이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지쳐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과 중국 시장도 강한 조정을 받으면서 우리나라 증시 더욱더 크게 요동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계좌 수익률을 조금이라도 더 방어할 수 있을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 리포트 열다섯 번째인데요. 자, 이번 주에는 어떤 리포트에 주목을 했는가? 자, 삼월 이일 키움증권에서 나온 삼월 경제 및 증시 전망에서 일부 발췌해봤고요. 그리고 삼월 이일 날 신한금융투자에서 나온 인플레이션 논쟁이라는 리포트에서 일부 발췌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 삼일 대신증권에서 나온 삼월 주식시장 전망 및 투자 전략이라는 데서 한번 발췌해봤고요. 그리고 삼월 삼일 교보증권에서 나온 turnaround 예상되는 코피주 리스트라는 리포트 한번 인용해봤습니다. 자, 여기서 코피주라는 것은 코로나 피해주를 말하는 겁니다. 계좌에 불이 났습니다. 파란불을 보면서 내 가슴에 멍도 들고 있다. 뭐 이런 심정 많은 사람들이 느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계좌가 살살 녹아내리는 게 아니라 아주 으깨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하는 것이 으깨진 계좌를 다시 뭉칠 수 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런데 빨간불이 들어오는 것도 있습니다. 모든 종목들이 파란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루한 시장 조정이 이어지고 있는데 모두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인플레이션, 리플레이션 트레이딩, 그리고 업종순환 장세라는 이야기가 심심찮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영상과 함께 자, 여기 제가 제시한 네 개 영상도 같이 보면 더 좋습니다. 물론 일월에 올린 영상들도 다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최근 두 달 동안 이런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 아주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기 수익률을 방어하는 전략, 수익률을 높이는 전략, 자, 어떻게 하면 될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쨌거나 장기적으로는 우리 시장 우상향 할 겁니다. 그렇지만 또 길어지면은 한 한두 달 정도 더 고통 속에서 살아야 될 수 있는데 그 사이 조금 더 지루함을 덜어보고자 여러 가지 전략을 펼쳐보는 거 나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다는 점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 번쯤 움직여 볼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 삼월 이일 키움증권 리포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경제 및 증시 전망인데요. 결국 주가는 실적에 수렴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시장에 접근해 본다면은 하락 조정장을 버틸 수 있는 힘, 바로 실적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동안 오르지 못했는데 실적이 좋아지고 있다? 그렇다면 충분히 관심 가져볼 만합니다. 그동안 오르지 못한 종목일지라도 무조건 오른다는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실적이 떨어지고 있으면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실적이 증가가 없으면 계속 못 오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동안 주가는 오르지 못했는데 실적은 올라간다? 그러면 주가도 당연히 실적 따라서 올라가겠죠. 또 실적이 올라가는 게 가시화되지 않았더라도 실적 증가 기대감이 있다면 선제적으로 주가가 먼저 오를 수도 있다는 점 우리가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쨌거나 실적 발표는 후행성이기 때문에 자, 이런 여러 가지 동향들을 한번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최근에 나온 리포트 살펴보면은 경기 민감 업종의 가파른 실적 개선세에 자, 주목할 필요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소재, 금융, 아이티 등 경기 민감 업종이 실적 개선을 주도하고 있답니다. 자, 그래서 미 국채금리 상승세 이어지는 가운데 금융업종 강세, 원자재 가격 급등, 자, 이런 급등에 따라서 경기 민감주 등 가치주 중심의 강세가 돋보이는데, 자, 이들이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대외적인 환경 자체도 있겠지만 궁극적으로는 실적이 예상보다 잘 나온 측면도 있고 앞으로 더욱더 큰 폭의 실적 증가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소재 업종 같은 경우 실적 전망 변화가 가장 크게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경기 관련 소비재, 금융, 아이티 등 업종이 코스피 대비해서 실적 전망치가 상향 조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들 업종에 대한 관심 유지하자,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삼월 이일 신한금투에서 나온 인플레이션 논쟁 한번 살펴보면요. 자, 인플레이션 논쟁, 인플레이션은 당연히 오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어떤 인플레이션이 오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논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비용 인상에 따른 인플레이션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비용 인상이라는 것은 원자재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서 제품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이 상승하고 이에 따라서 가격 상승이 일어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수혜를 받는 기업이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요. 자, 특히 자, 중국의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상승하는 국면에서 코스피 기업 이익과 수익률은 양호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렇게 피피아이 상승에 따라서 이익 증가가 더욱더 높게 나타나는 업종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업종이 어떤 거냐? 바로 철강, 운송, 에너지, 기계, 화학, 반도체, 디스플레이와 같은 것들이 지금 비용 인상 인플레이션 구간에서 이익이 더욱더 크게 증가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이런 이야기고요. 그리고 코로나십구 완화 시에 타격이 컸던 대면 서비스 관련 업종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 다시 말해서 코피주 한번 주목해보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표를 보면은 자, 디스플레이, 반도체, 기계, 화학, 에너지, 운송, 철강과 같은 것들이 지금 중국 생산자 물가 상승과 연동을 해서 이익이 증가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요. 자, 이 피피아이와 관련해서는 제가 지난 이월 이십이일 금요 리포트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화학 업종에 우리가 한번 주목해보자 이런 이야기 한 바 있습니다. 자, 삼월 삼일 대신증권 삼월 전망 및 전략 리포트입니다. 자, 실적 상승세는 지속되고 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인플레이션 프리미엄 업종에 한번 주목해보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실적 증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업종들 여기 나와 있는데 지금 화면상으로는 그림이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경기 소비재, 금융, 소재, 아이티가 자, 이렇게 실적 증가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 보이는데 앞선 리포트에서 확인했던 것과 비슷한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일 개월 실적 전망치 상향 조정을 주도한 업종은 경기 소비재, 금융, 소재, 아이티다. 그리고 세부 산업별로는 자동차, 디스플레이, 보험, 은행 등 기대 이상의 이천이십 년 사 분기 실적을 발표한 것들이 실적 컨센서스가 높아지고 있다. 계속해서 산업 전망이 좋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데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이런 이야기고요. 자, 그래서 참고로 경기 소비재 기업이 뭐냐 하면은 자, 예를 들면은 강원랜드, 호텔신라, 신세계, 롯데쇼핑, 현대백화점, 파라다이스, 휠라홀딩스와 같은 주로 내수주가 해당된다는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대신증권에서는 인플레이션 시기 프리미엄을 받을 수 있는 업종에 대한 또 이야기도 빼놓지 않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자동차, 화학, 디스플레이, 소매 업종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선 살펴봤듯이 또 이런 업종들은 이익 증가 개선세도 두드러지는 것과 맞물리기 때문에 우리가 또 이런 것들한테 한번 관심을 가져보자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여기 요약으로 에너지, 경기 소비재, 소재, 아이티 등이 시장 수익률 상회하는 성과를 이미 기록을 했고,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가 관심 가져볼 만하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 삼일 교보증권, 자, turnaround 예상되는 코피주 리스트. 자, 코로나 피해주들 그동안 주가 못 올랐지만 지금 경기 회복 가시화되고 있고, 자, 코로나십구 백신 보급에 따른 소비 증가로 인해 가지고 앞으로 실적이 더욱더 좋아질 걸로 예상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매출과 이익이 늘어날 걸로 예상되는 코로나 피해주에 대한 관심이 유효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대표적으로 호텔, 레저, 그리고 소매, 유통, 화장품, 의류, 완구 업종을 지금 top pick으로 꼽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 업종에 관심 가져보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자, 두 가지 키워드를 기억하십시오. 인플레이션 그리고 실적입니다. 인플레이션 시대가 오는 거 부정할 만한 사람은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실적은 언제나 상승의 근거가 되고 하락을 방어해주는 안전장치라는 사실 우리는 항상 명심을 해야 됩니다. 자, 리플레이션 트레이딩 그리고 순환매, 지금 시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일입니다. 자, 시장은 전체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지만 모든 종목이 하락하는 것은 아닙니다. 돈은 돌고 도는 법이고 지금 순환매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짜리 순환매가 아니라는 점 우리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시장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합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시장 매우 정상적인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저도 인정하기는 싫지만 지극히 자연스러운 조정이고 자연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자연스러운 상황을 받아들이고 여기에 순응을 해서 자신의 상황에 맞게 우리가 잘 대응을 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